엔씨피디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배경이 되는 도시인 나이트시티의 치안을 담당하는 법집행기관이었으나 제리 폴터가 경찰국장의 자리에 오른 이후로 민영화를 선언하며 현재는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는 보안업체로 모습을 바꾸게 된 기업입니다. 엔씨피디는 매일이 전쟁터와 같은 나이트시티에서 그 나름대로 치안을 유지하기 위해 힘을 쓰는 조직이지만 이미 조직 내부에서부터 부패와 비리가 만연한 데다 경찰국장의 자리에 제리 폴터가 선임되면서 엔씨피디의 막장 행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되었죠. 특히 제리 폴터는 이전부터 더 많은 수익을 올리기 위해 도시의 메가코프 또는 수많은 갱단들과 불법적인 거래를 이어왔는데, 대표적으로 멜스트롬의 갱단원인 알렉산드라 자이초바와 공모해 엔씨피디의 몇 없는 성실한 경관 중 한 명인 레지로브와 그의 파트너를 암살하기도 했으며, 노스사이드 구획 개발 프로젝트를 위해 그곳의 노숙자를 쫓아낸다는 명목으로 스캐빈저의 일원인 옐레나 시도로바와 공모하여 그들을 몰래 제거하기도 하는 등 필요에 따라 기업은 물론이거니와 갱단 혹은 스캐빈저와 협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엔씨피디가 얼마나 부패한 집단인지를 간접적으로 보여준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엔씨피디는 작중 시간대로부터 일 년 전인 이천칠십육 년에 심각한 예산 부족 및 적자로 인해 민영화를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경찰과 같은 공공기관은 이익을 창출할 목적으로 설립된 것이 아니었던 만큼 수익을 바라기엔 무리가 있는 구조인데, 제리 폴터는 이러한 구조를 탈피하고자 민영화를 선언해버렸으며 그 과정에서 기존의 경찰 인력 절반을 해고하고 순찰 횟수도 줄인 뒤 수많은 현장 대원들을 데이터텀 판매 담당자로 교체시키게 되죠. 게다가 여기에 더해 경찰용 드론 교체 프로젝트와 시민들의 구의를 직통신고 전화는 분당 오 유로 달러를 청구하게 만들었으며 민영화된 교도소와의 파트너십 강화 등 여러모로 도시의 치안보다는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정책만을 내세우게 되는데, 결국 이는 나이트시티의 범죄율을 더욱 악화시키는 결과를 가져오고 말았으며 심지어 기존부터 쌓여있었던 엔씨피디의 부채를 감소시키는 결과를 가져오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지켜본 나이트시티의 시장인 루시우스 아이는 경찰 문제라 불리는 이러한 현상에 대한 해결책을 고려하기 시작했으며 이에 나온 해결책이 기업 보안 산업에서 경찰 인력을 고용하는 방법이었죠. 이러한 모습으로 인해 나이트시티의 경찰들은 기업의 사주를 받은 갱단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는 눈을 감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며 법적인 절차보다 기업인의 명령을 우선시하는 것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경찰들 역시 수익성을 고려해 강력 범죄는 외면하고 경범죄만 쫓아다니면서 뇌물을 받아내는 데에만 열중하다 보니 길거리는 무법천지가 되어버리고 말았고 결국 이는 보안업체의 엄청난 수입에 크게 이바지하는 요소가 되어버리고 말았죠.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엔씨피디는 경찰국장 제리 폴터의 부패한 지도력 하에 그 유지력을 점차 잃어가고 있었으며 대규모 범죄 집단을 직접 처리하지 못해 길거리 용병들에게 현상금을 제공하거나 아예 자신들의 관할지에서 빼버리는 만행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멜스트롬이 지배하고 있는 왓슨 구역이나 부두보이즈, 애니멀이 지배하고 있는 퍼시피카의 경우엔 아예 손을 놓아버리는 경우가 많았으며 기업이 지배하는 도심, 기업 플라자 구획을 제외한다면 여전히 도시 곳곳에서 활개치고 다니는 갱단 및 스캐빈저들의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기도 하죠. 이 때문에 일반적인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현시점 기업들이 위치해 있는 도심과 기업인과 같은 상류층이 주로 거주하는 웨스트브룩 구획은 안전한 구역으로 헤이우드와 산토 도밍고의 경우에는 보통, 왓슨과 퍼시피카, 그리고 배드랜드의 경우에는 사실상 매우 위험하거나 재앙과도 같은 수준의 위험도를 띠고 있다며 방문을 자제하기를 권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이렇게 도심의 곳곳에 범죄자와 갱단이 활개치고 경찰관의 사망률이 솟구쳐오르는 모습을 인지한 엔씨피디는 이러한 상황을 개선하고자 나이트시티 시의회에 자신들에게 더 많은 법적 권한과 보호를 부여하는 정책을 제정해달라 청원하게 되고, 이 덕에 이천칠십칠 년 현재의 엔씨피디는 몇 가지 극단적인 절차적 능력을 갖추게 되었는데, 그 대표적인 것들로는 경찰관은 기소 없이 최대 일 년 동안 특정 개인을 구금할 수 있다는 것, 용의자의 팔다리를 쏴서 사살하는 경우엔 살인 행위가 아닌 정당한 경고 사격으로 간주된다는 것, 정지 신호가 있을 때 정차하지 않는 차량에 대해서는 즉시 발포가 가능하다는 것, 사이버 사이코를 제압하기 위해 출동한 경찰 특수부대 맥스텍에 의해 발생한 부수적인 피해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않는다는 것 등이 포함되어 있죠. 이 때문에 엔씨피디는 자신들이 순찰하는 구역 및 사건 현장을 침범하거나 지속적으로 쳐다볼 경우 꺼지라는 욕설을 내뱉는 경우도 잦은 편이며 심지어 총을 쏘는 경우도 많아 현장 사살률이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기도 합니다. 게다가 이러한 절차적 능력을 기반에 둔 덕분인지 과거에 비해 상당한 화력을 가진 대구경 개인 화기를 소지하고 있기도 하며 수배 레벨 등급에 따라서는 전투 로봇이 포함된 무장 타격대를 운용하기도 하고 사이버 사이코를 교화시켜 만든 경찰 특공대인 맥스텍을 운영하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러한 모습 때문에 엔씨피디가 갱단을 소탕하지 않는 이유는 화력이 부족해서가 아닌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것이었다는 것이 입증되기도 했으며, 도그타운에 위치한 블랙 사파이어에서 그 모습을 찾아볼 수 있는 경찰 국장 제리 폴터는 갱단이 엔씨피디를 포함한 기업들과 결탁된 것이 많아 그들을 내버려두고 있는 것뿐이지 만약 자신들에게 이득이 되는 부분이 없었다면 진작에 밀어버렸을 것이라며 으름장을 놓는 모습도 확인해볼 수 있었죠. 그리고 이러한 절차적 능력을 갖추게 된 엔씨피디는 일전에 자신들이 관할 구역에서 제외시켜버렸던 퍼시피카에서 도그타운을 제외한 구역을 다시 관리하기 시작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엔씨피디는 대표적으로 순찰과와 수사과, 전술팀, 그리고 인터넷 보안부서로 나뉘어져 있는데, 순찰과는 현대경찰의 중추적인 역할임과 동시에 엔씨피디 내에서 가장 큰 규모를 가진 부서로 주요 목적인 법을 집행하고 범죄를 줄이기 위해 각자에게 주어진 구획을 순찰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트시티는 세계 그 어느 도시보다 범죄율이 높은 도시이기 때문에 엔씨피디는 순찰대에 더 많은 자원과 인력을 투자하고 있죠. 순찰과에 소속되어 있는 순찰형 경찰, 흔히 순경이라 불리는 담당 구역 순찰대들은 지정된 구획을 항시 순찰하고 있으며 지상에서 작업하는 주력 인력을 통칭하고 있습니다. 다만 과거에는 종종 홀로 순찰을 했던 것과 달리 범죄율이 치솟은 현재는 최소 두 명이 함께 순찰을 하고 있으며 갱단, 기업 간 총격전, 폭동, 마약 범죄, 사이버 사이코의 출현, 일반 시민들과의 마찰 등 어떤 위협에도 대처해야 하기에 자신들이 직접 처리하기 힘든 경우엔 맥스텍이나 스왓과 같은 경찰 특공대를 불러 문제를 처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표준 장비에는 주로 방탄조끼와 헬멧, 수갑, 그리고 비살상 권총과 응급처치 키트가 포함되어 있죠.
교통순찰대는 구역 순찰대보다 더욱 낮은 취급을 받고 있는 부서로 주로 이곳에 투입되는 인력은 상급자에 대한 징계를 받은 대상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주로 교통법을 시행하고 교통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하는데 나이트시티 전역에 걸쳐 있는 만큼 수많은 사람들에게 있어 미움과 증오의 대상으로 자리를 잡고 있기도 하죠. 이들의 표준 장비는 방탄조끼와 교통경찰용 헬멧, 그리고 구 밀리미터 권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순찰대는 여태까지 언급한 부서에 비해 한 단계 더 높은 부서로 경찰용 비엠더블유 육백을 운영하며 일반적으로 지역의 순찰을 지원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특히 두 발로 순찰하는 담당 구역 순찰대에 비해 차량 순찰대는 차량 안에서 주로 근무하는 데다 철판으로 덧대어진 차체 덕분에 총알을 맞을 확률 역시 순경에 비해 비교적 낮아 안전한 근무를 할 수 있는 축에 속하긴 하죠. 다만 차량을 운용하는 만큼 이들의 활동구역은 담당 구역 순찰대에 비해 상당히 광범위한 편으로 도시 곳곳의 수많은 사건들에 신속히 투입되는 만큼 어찌 보면 가장 높은 위험에 노출되어 있기도 합니다. 순찰과에 소속되어 있는 대부분의 인원들은 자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대부분 기본적인 장비 혹은 구식 장비를 채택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들은 주로 밀리테크 렉싱턴을 소지하고 있으며 사비를 들여 좀 더 나은 장비를 쓰고자 하는 경우 사라토가, 아약스, 컨스티튜션 암즈 택틱션, 디펜더, 노코타 디파이브 코퍼헤드 등을 쓰는 경우도 찾아볼 수 있었네요. 그리고 기업의 지원을 받은 도심 지역에서는 아라사카 미노타우로스를 운용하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했고 범죄 현장을 수색하는 밀리테크 와이번 정찰 드론 역시 사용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순찰과에 이어 다음으로 알아볼 부서는 수사과인데 수사과는 순찰과에 비해 비교적 규모는 작은 편으로 속하나 이들이 맡는 역할은 순찰과보다 더욱 높은 수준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이들은 나이트시티 내의 모든 범죄 수사를 담당하며 형사들은 종종 가혹한 범죄 사건을 직면하게 되는 경우도 존재하죠. 이들은 일반적인 근무복을 입은 순찰과와 달리 사복을 주로 입고 있으며 일반적인 경찰관보다 도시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이 훨씬 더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바이스 부서, 흔히 마약 담당 부서로 불리는 이들은 약물 관련 범죄나 인신매매, 매춘, 도박 및 무기 범죄에 중점을 둔 사건들을 다루고 있으며 대부분의 사건들이 워낙 뒷세계에서 이뤄지는 만큼 이들은 위장 수사를 기반으로 하고 있죠. 이들은 도시에서 가장 위험한 구획을 점거한 갱단에 잠입하면서 몇 달을 보내는 경우도 종종 찾아볼 수 있었으며 일반적으로 무장을 하고 다니는 경찰들과 달리 침투 및 감시와 관련된 다양한 사이버웨어를 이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강도 전담팀이라 알려진 부서는 모든 절도와 관련된 사항을 처리하며 무장 강도, 절도, 자동차 절도, 사기, 위조, 횡령 등을 주로 다루고 있는데 특히 고액 범죄를 처리하기 위해 많은 지원이 이 부서로 투입되며 이곳의 구성원들은 대부분 서류 작업을 처리하고 고액 범죄가 예상되는 경우 일부는 위장 수사원으로 활동하는 경우도 존재하죠. 또한 이들은 강도 사건 현장에 도착해 현장에 있는 범인을 향해 총구를 겨냥하는 모습으로 시민들에게 종종 목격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부서는 살인 전담팀으로 대규모 살인부터 공격성 폭행, 그리고 계속해서 증가하는 기업인 살인에 이르기까지 살인 및 폭행과 관련된 모든 것을 처리하는 부서입니다.
이들은 수사관 한 명당 하루에 최대 오십 건의 살인사건을 다룰 수 있으며 살인과 가장 밀접하게 관련된 부서인 만큼 타 부서의 사람들에게 냉정한 태도를 취하거나 거리를 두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이 때문에 일부는 심리적 문제를 호소하기도 하는 만큼 이곳의 직원들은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삶을 살아가고 있으며 심지어 갱단, 범죄 조직 및 기업인들 사이에서 급증하고 있는 살인사건으로 인해 경찰국 내에서 가장 바쁜 부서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흔히 에스아이엔으로 알려져 있는 특수수사부는 살인전담팀이 다루지 못하는 심각한 대규모 범죄 사건을 다루는 특별한 부서로 이들은 주로 기업 간첩, 광범위한 살인 및 조직 범죄, 세간의 이목을 끄는 납치 및 위조품 범죄 등을 다루는데 이 외에도 충격적이거나 잔인한 살인처럼 일반적인 부서에서 감당하기 어려운 범죄를 주로 해결하는 부서로 활동하고 있죠. 다만 경찰 내의 다른 부서들은 에스아이엔이 더 많은 자금을 받고 기존 사건을 통제하려는 경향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다지 좋게 바라보지만은 않는 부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순찰 또는 수사팀이 범죄 현장이나 사건의 전말을 확인하는 동안 전술팀은 인질을 구출하고 폭동 혹은 사이버 사이코와 같은 고위험 상황을 통제하기 위해 경찰국 소속의 특수부대를 출동시키게 되는데 이는 스왓, 맥스텍, 라이엇팀이 존재합니다. 먼저 스왓은 고위험 상황 및 중대한 테러 관련 사건을 제어하기 위해 훈련된 신속 대응 부대로 열 명의 고도로 훈련된 인원과 더불어 이들은 특수한 장비를 갖춘 팀으로 구성되어 있죠. 이들은 일반적으로 자체 제작한 전술 경찰 차량을 이용하며 군용 장비에 필적할 만한 사이버웨어를 이식한 채 인질을 구조하고 중무장 총격전을 치르거나 호위 공격 및 고위 인사, 호송 등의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맥스텍은 흔히 시스왓, 에스피에이알이라고도 알려져 있으며 나이트시티에서는 전직 사이버 사이코를 교화시킨 집단이라고 해 흔히 사이코 분대라고 불리고 있죠. 이들은 주로 스왓보다 한 단계 이상 높은 현역 군용 장비를 이식하고 있으며 주로 사이버 사이코를 제압하는 데 투입되고 있습니다. 또한 라이엇팀은 연중무휴 이십사 시간 대기하고 있으며 이들은 스왓이나 맥스텍처럼 부상 혹은 살상 피해를 입히는 대신 고도의 비살상 제압 훈련을 받은 요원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도시 곳곳의 구획을 봉쇄하여 시위대를 해산시키는 것을 주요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들은 장교 한 명과 열 명의 대원들로 한 팀이 구성되어 있으며 진압용 방패와 방탄복, 테이저건, 비살상 탄약으로 무장하고 있죠. 그리고 인터넷 보안팀 같은 경우는 특정 도시 내의 넷 영역에서의 단속 및 정보 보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주로 위험하고 대담한 범죄 netrunner를 추적하는 일을 최우선으로 맡고 있으나 이 외에도 다른 모든 구역의 최신 정보를 제공하는 업무도 맡고 있으며 넷텍의 손이 닿지 않는 곳은 넷워치가 서비스를 제공하며 사이버 스페이스를 수호하고 있죠. 넷텍은 주로 예비 요원을 모니터링하면서 이들을 모집하고 기업 요원과 유사한 방식으로 특정 권한을 부여하는 식으로 운영하고 있었으며 예비 요원들은 자신들의 netrunning 분야에서 더욱 능숙해질수록 최고 수준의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에 접근이 가능했고 결국 이들은 훗날 넷텍의 담당자로 성장하게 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 중에는 종종 용의자나 기업에 대한 가치 있는 정보를 빼돌리다가 체포당하거나 제거당하는 경우도 존재했으며 이 때문에 내택의 담당자들은 타 부서에 비해 다소 긴장도가 높은 축에 속하기도 했죠. 또한 이 외에도 내무부나 행정부서 역시 경찰국 내부에서 한 축을 담당하고 있었는데요. 내무부는 경찰들이 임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중대한 위법 행위를 저질렀거나 부패 혹은 비리를 저지른 경찰관들을 조사하는 임무를 맡고 있으며 이들은 주로 경찰관들 중에서도 경험이 많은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기에 대부분의 경찰들은 이들의 의심을 사는 것만으로도 정직 혹은 퇴직 처리를 받을 수도 있기에 이들의 존재를 굉장히 성가시게 생각하는 편이기도 합니다. 다만 전반적으로 부패한 엔씨피디답게 내무부 역시 깨끗한 부서는 아니며 이들에 의해 퇴직 처리당한 경찰 중 일부는 내무부가 이러한 권한을 가지는 게 합당한가에 대한 의심을 품게 되는 상황도 꽤나 존재한다고 하죠. 그리고 행정부서는 경찰국 소속의 부서이지만 대부분 비경찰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비서 혹은 기타 사무직원들이 이러한 업무를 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들 이외에도 경찰관이 이곳에서 근무하는 것도 가능하긴 하나 대부분 심각한 부상을 입거나 경찰 생활에 큰 위협을 느낀 경우가 아니라면 이곳에서 근무하는 것을 선호하지 않으며 경찰관들 사이에서도 행정부서는 경찰관 취급을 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오늘은 이렇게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 등장하는 엔씨피디에 관련된 이야기를 정리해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